네, 안녕하세요. 뷰티팁 알려주는예쁜누나 제니하우스의 이미지 마스터 이동균입니다. 안녕하세요. 우리 메이크업 예원쌤 안녕하세요. 인사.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음, 그리고 은지 디자이너.
안녕하세요, 은지입니다.
어, 다들 예쁜 분들이 오셨어. 제가 좀 천의 얼굴 스타일이거든요. 좀 약간 구수한 느낌이잖아요. 그래서 오늘 이 두 분께서 저를 굉장히 퇴폐적인 아이돌로 만들어준다고 해서 여기 왔거든요. 메이크업 포인트 좀 알려주실 수 있나요?
퇴폐미요.
단지?
네, 퇴폐미.
단지? 약간 섹시? 네.
섹시랑은 좀 별개고, 아, 퇴폐미, <laughs> 퇴폐미.
네. 저렴한 느낌? 음, 가능하시겠어요?
약간 저렴하면서도, 그리고 그윽하면서도, 시크하면서도 어려 보여야 돼요.
네. 그윽하면서도 음, 엄청.
가능하겠어요?
그럼 본인이 하셔야죠. <laughs> 저한테 물어보세요. 헤어 포인트 알려주실 수 있나요?
헤어, 헤어 퇴폐미.
음. 퇴폐미, 헤어도 퇴폐미.
<laughs> 요새 젊은 친구들이 뒷꼬리를 많이 빼잖아요.
음. 음, 뒷꼬리.
근데 이제 짧은 분들도 쉽게 할 수 있는 우리 테일컷.
음. 이십 대 초반 백팔십팔에 오십팔 킬로그램가 하는 머리 아닌가요?
어, 오늘 그렇게 만들어 볼까요?
<laughs> 뭐 앉아있으면 될 것 같긴 한데. <laughs> 저 그럼 오늘도 뭐 contouring, 우리 contouring은 들어가는 거죠?
기본 contouring이 안 들어갈 수가 없는 얼굴이지 않나요?
그러니까요.
자, 턱을 드세요. 턱 드세요. 해서 여기 지점 있잖아요.
네.
여기를 이렇게 진짜 까맣게 잡을 거예요. 여기만.
네, 털난 것처럼 하시면 안 돼요.
아니요, 내려, 내려봐봐요. 그러면 여기가 이 윤곽이 음영이 지면서, 자, 고개 들어볼게요. 측면 쪽은 더 자연스러운 갈색으로 해야 돼요. 어, 어 여기가 포인트.
음, 네, 포인트.
보통 되게 밝게 원하는 친구들도 있는데 전 그렇게까지 밝게 안 할게요.
오, 아, 이거구나.
왜냐하면 얼굴을 여기를 줄여야 되는 스타일이어가지고 밝게 하면 더 퍼져 보이니까.
음, 음, 음.
오늘은 돈 주고 사요. 협찬 아니에요. 진짜 좋아요. 오, <gasps> 너무 잘생겨 보여.
그때 배워서 좀 레벨업이 됐나봐요.
와, 역시 사람은 배워야 돼요. 그죠? 배우러 오세요, 여러분. 커버감도 조금 있으면서. 근데 동균 선생님 피부가 좋아서 여기까지는 안 바를 거예요. 어차피 여기 위에 쉐딩을 살짝 올려줬기 때문에.
입체감.
어, 그치, 그치, 그치. 그러면 보여드릴게요. 진짜 딥 브라운. 자, 고개를 들어보세요. 그리고 한 번 더.
턱을 내려보세요. 네. 와, 보여요? 보여요 여기? 하고 눈썹, 저번에 눈썹 그린 거 기억나요?
네.
오늘은 그때보다는 조금 더 짙게 그릴 거예요. 남자는 눈썹, 이런 턱선과 눈썹 진짜 중요해요. 이제 중요한 아이 메이크업 들어갈 거예요.
네.
Navy and silver.
Navy and silver.
남색과 은색.
음.
그리고 오늘 머리에도 약간 아까 소스를 들어갔는데 약간 남색이 들어가니까 어, 눈에도 블랙 말고 black smoky, brown smoky는 너무 흔하고, 그래서 또 이런 약간 네이비, 남색이 주는 느낌이 조금 더 퇴폐적인 게 있어요.
그쵸. 음.
약간 퍼플기도 있고 이 눈 전체를 다 발라줘야 돼요.
오. <laughs> 진짜 오랜만에 보는데 이거.
약간 패왕별희 되면 안 되는데. 라인은 근데 좀 그려볼게요.
아직 안 한 거예요 라인을? 와, 안 했는데 이 정도면은.
네. 소개를 좀 메꿔야 돼요. 눈매 요 정도 하고 이제 펄을 살짝 할 건데 펄까지 한 번에 되는 아주 좋은 제품이 있어요.
아, 펄해요?
너무 괜찮더라고요. 이게 제품. 여기 하이라이터랑 다 같이 돼 있어가지고 어, 딱 좋은 것 같아요. 출장 다닐 때도 되게 편하고 색깔도 너무 괜찮아. 자, 한 번 더 턱을 쳐주고, 그리고 이 하이라이터로 위로 볼게요. 애교살. 남자들도 애교살 있어야 돼. 그리고 완성은 요거 진짜 많이 발라요. 그러니까 어, 혈색 있어 보이스. 너무 빨갛게는 안 바르고. 끼고 있는 거 맞아요?
어, 지금 메이크업이 완성됐어요. 지금 헤어 스타일은 어떻게 되나요?
머리를
테일, 테일.
테일컷. 테일컷을 하려면 열심히 길러야 돼요. 근데 기르지 않고서 손쉽게
음.
음.
연출을 할 거예요. 뭘로 하냐면 이런 피스가 있습니다. 왁스로 좀 정리를. 우리 아이돌은 또 컬러가 현란하시잖아요. 그래서 컬러 왁스가 있어요. 아이돌 친구들한테는 이런 식으로 그날 데일리로 빠르게, 그렇죠.
음. 그러니까 염색한 머리도 상하고.
어, 그린.
자, 이렇게 헤어가 완성이 됐습니다.
음.
어, 다른 남자 같다.
어때요? 어, 헤어를 하니까. 저는 누구 이제 어때요? 누구 같아요?
저는 저기 지코 닮았다고 생각해가지고 보코.
지코. 제 코는 어때요? 음.
<laughs> 지코 보코.
오케이.
아, 라임.
어, 약간 느낌 난다. 오늘의 캐릭터는 지코 보코.
지코 보코.
<laughs> 지코 보코.
저는 보코입니다. 지코 나오세요.
어, 지코 보코. <laughs>
네, 변신하고 싶으시다면 이분의 변신이 마음에 드시다면 제니하우스 makeover 얼마 남지 않았어요?
메이크오버.
일월 삼십일일까지.
네.
심심한 헤어 지겨울 때 찾아와 주세요.
음. 음, 스페셜하게.
스페셜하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어, 나 말투 약간 스페셜. 지금, 지금 약간 오늘 좋아요. 저도 오늘 너무 재밌었고요. 만족합니다. 고생했어요.
수고하셨습니다.
오, 장난 아닌데?
어, 다른 남자 같아.
막 갑자기 막 태도가 바뀌어 막. 태도가 바뀌어 막. 어, 아니 자준? 내가 누구게?
지코 같아요.
지코? 고개를 들어.